삼백육십오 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티비의 반갑습니다. 준마팀장입니다.
네, 팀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와자팀장님.
아, 팀장님, 오늘도 컨셉이 좀 또 바뀌었네?
네. <laughs> 오늘은 좀 영하게 나왔다요. 내가 아까 저기서 걸어왔지.
네.
이 집은 너무 럭셔리해서 초호화 럭셔리 빌라 오늘 현장에 나와 있어요.
네. 어, 근데 여기가 집이 내가 살짝 봤거든.
네. 네.
근데 너무 이쁘다.
이쁘죠? 이따 들어가면 장난 아니야.
그러니까요. 그리고 여기가 또 대단지잖아.
네. 대단지죠?
역세권.
역세권, 학세권, 난리도 아니에요.
그러니까. 와, 기대가 돼.
기대되죠?
간단하게 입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그럴게요. 여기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초호화 럭셔리 현장이에요. 여섯 개 동에 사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. 여기는 구조가 전 세대가 포룸과 복층과 다양한 구조들이 구성되어 있고요. 프라이빗한 숲 조망권 네 세대가 남았다고 하니 조금 빨리 움직이셔도 될 것 같아요.
어, 팀장님, 분양가랑 실입 좀 얘기해 줘야지.
네. 분양가는 오억대 초중반으로 이루어졌고요. 실입주금은 육천오백에서 칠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세요. 전실 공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양 사이드로 키 큰 장 준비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자재가 남다르다고 했죠. 다 도장 제품이에요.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어요.
어, 좋다.
벽등 좀 보세요. 센스 있죠?
오, 센스가 너무 좋다. 복도도 엄청 길고.
길죠? 양 사이드에 다 wainscoting 처리해가지고 마감을 굉장히 고급지게 해놨고요. 밑에는 폴리싱 타일로 어때요? 더 넓어 보이죠?
어, 이뻐, 이뻐.
이쁘죠? 그럼 우리가 첫 번째 방부터 보실게요. 첫 번째 방이고요. 이천육백에 삼천삼백이야.
야, 사이즈 괜찮다.
사이즈 괜찮죠?
네.
보통은 팀장님 포룸이 방들이 작아.
그러게요.
근데 여기 방들은 굉장히 크게 빠졌네.
어, 그러게. 그리고 샤시도 내가 뒤에 보니까 창도 굉장히 크게 잘 해놨어.
네. 케이씨씨야. 오른쪽에 보면은 드레스룸.
드레스룸?
응. 아예 옷이 다 걸려. 괜찮죠? 메인 화장실 보실게요.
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예요? 소개하다 말고.
이게 샤워부스인데 오늘 반바지 입고 와서 춥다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기본적으로 사이즈는 나쁘지 않아.
어, 사이즈가 굉장해요. 괜찮아요. 넉넉한 것 같아.
나쁘지 않고 왼쪽에 타일도 고급져.
어.
투톤, 해바라기 샤워기, 수납장, 기본적으로 젠다이 도기 제품 잘 설치되어 있어요.
어, 근데 팀장님, 요거는 뭐야?
어? 이거 뛰어가고 싶다요.
나도.
<laughs> 우리 집 비데 없거든.
어.
이거 일체형 비데.
아, 비데예요?
무상이다 그것도.
야, 좋다.
그 오른쪽 좀 볼 수 있을까? 이거 우리가 이제 손가락을 일일이 안 눌러도 돼.
야, 그런 거 좋네.
어, 여기 불편했거든.
그러게.
자, 안방 가. 안방 공간 와 있고요. 삼천오백에 삼천삼백.
야, 안방 사이즈 좋다.
사이즈 좋죠?
네.
근데 뒤에 봐봐, 창문.
오, 창 뒤에 팀장님, 그, 저 나무도 너무 좋아.
프라이빗 하잖아.
그러게요. 여기도 역까지가 얼마나 걸린다고?
여기까지 삼 분밖에 안 걸려. 진짜 진심 걸어볼까?
와, 좋다.
어.
역 바로 앞인데도 이렇게 프라이빗 한 거야?
그렇지. 여기 나무. 이 집의 장점이 있다.
뭔데요?
공간거리가 남달라. 시스템 에어컨, 우물형 천장 시공됐어요. 다음은 드레스룸.
이 치마 이쁘다요.
<laughs> 그러게요.
이 디피된 거 가져가면 안 되나?
그거 안 됩니다.
둘러치기로 해놨네.
그러게, 여기도 웬만한 뭐 옷 정도 걸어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올 것 같아요.
내 맨날 짱짱 짱짱.
<laughs> 알겠습니다.
왼쪽에 화장대 잘 설치되어 있어요. 부부 욕실인데 기본적인 수납장 도기 제품들 굉장히 잘 설치되어 있어요. 근데 한 단점 있어.
뭐요?
곰팡이, 습기, 이게 창문 없잖아.
아, 그래서 여기 보면 환풍기 다 해놓으셨잖아, 위에.
응. 그러긴 해. 아줌마의 창문이 있어야 돼.
<laughs>
두 번째 방 가자. 두 번째 방에 왔고요. 삼천에 삼천삼백이야.
와, 좋다.
응, 근데 여기가 계속 말했잖아. 방들이 커.
그러게요. 사이즈가, 야, 세 번째 방 치고는 사이즈가 굉장히 큰 것 같아.
두 번째 방인데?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.
정신 차려. 기본적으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오른쪽에 붙박이장 일 번 방보다는 굉장히 좀 더 커졌어요.
붙박이장이 너무 좋다.
그쵸? 마지막 방 하나 더 있다. 가자.
오, 팀장님.
나 안 보이지? 내가 꽃이야, <laughs> 얘가 꽃이야.
잘 보여요.
<laughs> 잘못했네.
<laughs>
이제 우리가 좀 어지럽긴 하죠. 마지막 방이에요. 여기는 삼천백에 삼천삼백.
야, 사이즈 여기도 괜찮다.
네, 기본적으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창 잘 나 있어요. 여기가 또 붙박이가 거울까지 달린 붙박이가 이렇게 다 있어.
어, 그래요?
그러니까 이 집 현장은 붙박이가 잘 돼 있어. 수납이 짱짱하네. 응, 방 네 개 아니야 여기 포룸?
맞아요.
아, 여기는 복도 끝에 있는 팬트리가 또 있네.
아, 진짜요?
네, 이쪽으로 와보세요, 팀장님.
사이즈 나쁘지 않네.
이 집은 묵은 집 많으신 분들 진짜 짱이겠다.
그러게요.
다 때려 넣어도 돼.
그리고 여기 팀장님 지하에도 창고 하나 주지 않아?
어, 각 세대마다 개별 창고가 제공되고 있어요. 이거 훔쳐가도 돼?
안 돼.
와, 이 집은 남달라.
그거 너무 이쁘다, 여기.
그러게. 집 소개부터 할게요. 여기는 창가 쪽이 무려 오 미터야, 오 미터.
와, 사이즈 좋다.
자, 요즘 왜 이렇게 헛웃음만 나오니? 집들 보러 가면서.
그러게요.
네, 벽등 봐.
벽등도 너무 이뻐.
좀 이따 점심 먹으러 간대. 이거 우리 하나씩 훔쳐가자.
안 됩니다.
<laughs> 야, 여기가 뭘까요?
<laughs> 커튼?
커튼? 아니다요. 아이고, 씨.
오, 야, 잘 만들었다, 집.
채광창이 하나 더 숨어 있어요. 채광창이에요. 네.
센스 있어.
그쵸. 채광창 하나 더 있고, 기본적으로 에어컨, 공기정화기, 힘펠 걸로 준비되어 있고, 우물형 천장. 이것도 여기서 또 딱 걸리네, 이거, 이거.
<laughs> 알겠습니다.
청소하기 힘들어. 눈으로만 봐. 우리 아까 복도에서부터 설명했던 벽들이 다 wainscoting.
오, 센스 있어.
이거 비싸다요. 채광창이 하나 더 있어.
와, 지금 현수막으로 가려놔서 해가 안 들어오는데 그거 치면 해 엄청 들어올 것 같아.
어. 그치. 여기는 향이 다양해. 남향이 세 개 남았단다요. <laughs> 주방, 우리 주방 한번 둘러볼게요.
와, 이쁘다.
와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유, 어쩜 좋아, 이거. 지금은 여기 앞에 보시면은 식탁이 그냥 일반 식탁으로 저희가 디피해 놓은 거예요.
어, 근데 여기가 조명등이 있는 게 식탁 자리네.
식탁 자리인데 육 인용 충분할 것 같아요.
이게 사이즈는 육 인용인데 의자만 사 인용 큰 걸로 내두신 거야, 이쁘게.
그렇죠. 그 오른쪽으로 또 봐봐, 살짝. 또 창이 여기 있어.
창이 또 있는 거잖아.
어, 창이 또 있어. 기본적으로 냉장고, 냉동고, 김치 냉장고 설치되어 있어요. 근데 이 집에 이거 다 준다?
오, 알겠습니다.
이제 우리 안 해도 된다니까. 자, 위쪽에 상부장 다 수납 가능하고요. 다 도장 제품이에요. 도장 제품. 아일랜드 식탁, 파세코코 일 인용 쿡탑 준비되어 있고, 여기서부터 디귿자형이잖아, 팀장님.
네.
이거 엔지니어 스톤으로 다 마감 처리했어요.
야, 비싼 거?
비싸. 그리고 여기 상부 하이라이트 인덕션 겸용, 이쪽에 보시면 상부장, 하부장, 그 다음에 와이드 개수대 창도 잘 마련되어 있고, 위에 보면 개방감 있게 강화 유리로 마감 처리해놨어요. 식기세척기 그냥 준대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오늘의 이 집에서는 우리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. 다용도실 가실게요.
아유, 자꾸 깜짝이야. 아우, 주, 아, 주마지 마.
놀래서?
자꾸 얼굴 들이밀지 마.
정사각형인데 여기 좀 모자라.
아, 그러게요. <laughs>
<laughs> 살짝 모자란 정사각형이야. 네, 근데 채광창 잘 돼 있어. 길게.
오, 좋다.
넓어서 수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원하는 위치에 워시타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오늘의 준마팀장 영상 어떠셨어요? 이 집의 분양가는 오억대 극초반, 실입주금은 육천오백 정도 필요하다고 하십니다. 역세권, 학세권, 병원 둘러치기, 실평수가 무려 사십오 평이야. 개별 창고까지 제공을 다 해드려요. 오늘의 준마팀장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이 현장이 보고 싶다고 하시면 상단에 매물번호와 대표번호 기억하셨다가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. 반갑습니다. 아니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